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이제 잠깐 카메라를 켜가지고 이제 짧게나 뭐 재미는 없지만 군대 이야기 해보려고 켰어요. 이제 요즘 가짜 사나이가 유행하는 것도 있고 10월 1일이 국군의 날이더라고요. 저도 군대를 다녀왔는데 저는 대학교 2학년 마치고 휴학을 하고 난 뒤에 그때 2009년 2월 23일 날 입대를 해가지고 2010년 12월 29일 날 전역을 했어요. 정확하게 674일을 복무했었는데 저는 육군 다녀왔고요. 육군 경북 영천에 육군 3사관학교가 있어요. 육군 3사관학교에서 이제 조교로 2년 동안 복무를 하고 전역을 했습니다. 이제 육군 훈련소 조교가 있고 이제 3사관학교는 장교를 양성하는 곳이라서 이제 조금 조교가 다른 느낌이었는데 저는 이제 여러 조교 중에서도 구급법이랑 편제장비, 이제 편제장비 특히 K3 기관총이랑 P999K, P96K 이렇게 무전기를 담당을 했었어요. 그래서 그 3사관학교 생도들 분들부터 뭐 학사 장교나 뭐 법무사관, 뭐 간부사관, 여군, 뭐 여러 이제 장교분들을 양성하는 기관이었기 때문에 이제 되게 다양한 경험을 해볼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군대 이야기하면 이제 끝이 없는데 제가 생각나는 거는 여러 가지 중에 이제 뭐 몇 가지가 있어요. 저 첫 번째는 입대를 하자마자 그때 신종 플루가 터져가지고 이제 100일 휴가를 나가야 했는데 100일 휴가를 못 나갔어요. 못 나가가지고 이제 한참 뒤에 있다가 휴가 통제되는 바람에 일병 달고 그때 이제 처음으로 신병 휴가를 나갔었고요. 중간에 또 천안함 사건도 있었고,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전역하기 한 달 남겨두고 말년병장 때 연평도 포격이 터져가지고 그때는 좀 많이 힘들었었어요. 말년인데 진짜 편하게 쉬고 싶었는데 전쟁 나는 줄 알고 다들 이제 너 제대 못한다고 막 사람들이 전역 못한다, 너 이제 전역 못한다고 막 엄청 놀리고 막 그랬었거든요. 근데 다행히 이제 조금 별일 없이 또 무사히 전역을 했었어요. 중간에 군대 생활을 하면서 2병은 6개월, 1병은 6개월, 그 다음에 상병 7개월, 병장 4개월 이렇게 복무하는 건데 운 좋게 또 이렇게 잘 봐주셔가지고 제가 병장을 2달 먼저 조기 진급을 했었어요. 그래서 이제 2병 6개월, 1병 6개월, 그 다음에 상병 5개월, 그 다음 병장 6개월. 오히려 병장 생활을 되게 많이 길게 했었어요. 그래서 조금 남들보다 군 생활은 편하게 했던 것 같아요. 그래도 해외에서 이제 중고등학교 나오고 사실 대학교까지 나온 상태에서 군대 안 가는 분들도 많은데 저는 그때 그냥 갔어요. 친구들도 가고 이제 해가지고 갔다 왔는데 뭐 좋은 기억도 많아요. 근데 이제 만약에 다시 돌아가라고 한다면은 조금 고민을 해볼 것 같긴 해요. 예, 솔직한 말로 고민해볼 것 같고, 그래도 이제 군대 이야기 나오고 하면은 사람들이랑 서스럼 없이 이렇게 이야기도 하고 하는 게 재밌는 것 같아요. 자기가 군 생활한 게 가장 힘들다고 하잖아요. 저는 사실 말하면 저는 남들보다는 조금 편하게 군 생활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도 다행히 이제 후방에서 그리고 학교 기관에서 이제 사관학교, 3사관학교에서 이제 복무를 했기 때문에 부대 시설도 되게 좋았었고, 이제 제가 또 집이 대구였거든요. 그래서 이제 가족이나 친구들이 되게 면회를 자주 왔었어요. 그래서 되게 그 점도 되게 좋았고, 조교가 좀 빡세다고 걱정을 했는데 이제 맨 처음에는 조금 이제 훈련 받을 때 되게 힘들긴 했는데 나중에 가면 갈수록 이제 조금 편해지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남들 앞에 되게 조교가 많이 설명하고 이렇게 가르쳐주는 그런 일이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되게 뜻깊고 재밌었어요. 네, 재밌게 잘 생활했던 것 같아요. 어쨌든 군대 다녀오신 분들 모두 되게 자랑스럽고요. 되게 존경합니다. 3사관학교 그때 이제 가짜사나이 하기 전에 진짜 사나이가 나왔을 때 3사관학교 유격장이 나오더라고요. 샘 해밍턴 이렇게 막 밧줄로 이렇게 막 머리 위에 있고 이런 그 장면이 3사관학교 유격장에서 찍었던 건데, 그거 보면서 되게 좀 추억이 젖고 그랬었어요. 저도 다녀와가지고 이제 군대 생활 이야기하면은 사람들 빠짐없이 이야기할 수 있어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어쨌든 군대 생활이었습니다.